안녕하세요, 핸섬이 여러분. 저는 패션 디렉터 박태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디터 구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화제의 드라마 핸드메이드 러브. 이 드라마가 유튜브 채널 푸처핸썸에서 방영된 웹드라마라고 들었어요.
네, 저희 여기 포스터에 있으신 주인공 세 분이 주인공이신 드라마인데요.
네네네.
네,
이 드라마에 나온 모든 착장이 그럼 한섬에 있는 브랜드의 의상들로만 이루어졌.
네, 맞습니다.
네.
Made in 한섬.
어. 이수혁 씨가 입고 나왔던 첫 번째 착장을 모델 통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컬러가 아도 컬러로 네, 출시됐는데 모두 다 인기가 엄청 많은 상품이에요.
아, 여섯 컬러가 있어요. 네.
한번 어, 뒤돌아봐 주시겠어요?
아, 벨트가 있는 제품이군요.
네, 이렇게 벨트로 되어 있어서 약간 휘, 휘날리기 좋은?
네. 휘날리기 좋은요?
이것도 백 퍼센트 캐시미어 소재로 되어 있는 터틀넥인데 느낌은 다른데 네, 같네요.
제가 입고 있는 건 같은 제품인가요? 네. 아, 네.
네. 어, 멋있어요, 선생님. 네, 오픈 형태의 니트 가디건인데 이것도 TIME HOMME 제품이고
음. 코트와 이너 사이에 레이어링 살짝 보일 수 있는 용도로 써주시면 되게 좋거든요.
네.
그런 용도를 굉장히 정확히 파악한 제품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약간 이런 디테일을, 네, 놓치지 않아서 단품으로 그냥 이걸 입어도, 봄까지 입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 아이템으로 보입니다.
뭐지? 선? 봉제선? 이라고 해야 되나? 네.
그리고 저는 굉장히 이 착장이 좋았던 게 이 팬츠거든요. 허리 안 맞을 경우에 울기도 하고 그런데 이게 허리에 딱 맞지 않을 때도 사이드 mending을 통해서 굉장히 깔끔하게 마감할 수 있고, 그리고 이게 이수혁 씨가 입고 나왔을 때 뭔가 all white 같은 느낌이 있어서 굉장히 그 점이 굉장히 인상 깊었거든요.
음. 아, 네, 이거는 SYSTEM HOMME 제품이고요.
또 다른 맛의 소노톤 코디가 되어서 굉장히 조화로운 스타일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가디건인 것 같아요.
네.
코트 제품 어디 제품인가요?
여, 이거는 네, SJSJ 제품이고요.
어떤 브랜드의? 네.
헤링본이 아니죠.
헤링본 아니에요. 제가 여러 번 가르쳐 드렸잖아요, 옛날에. 이건 하운드투스입니다.
<laughs> 죄송해요.
저도 무서운 사람 아니었습니다.
퍼센트 울 소재로 되어 있어서 따뜻하고, 그리고 저는 이 딱 떨어지는 실루엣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굉장히 군더더기 없이 심플한 코트인 것 같아요.
되게 네, 맞아요. 두고두고 입을 수 있는 약간 classic of classic.
음,
그리고 이너 제품을 소개해드리자면 LATT 제품이고요. 모크넥으로 된 니트 스웨터 제품인데 바지는 SJSJ 제품이고 네, 에크루 컬러의 데님이고 백 퍼센트 면 소재를 사용한 툭 떨어진 스트레이트 핏인데 일반 분들한테는 딱 앵클 부츠 신었을 때 딱 이쁜 그런 기장감 정도?
음, 보이는데, 음, 스니커즈랑 매치할 때도 굉장히 귀엽게 연출할 수 있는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패턴이 믹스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네.
보통 이런 어떤 붉은 올을 가진 니트들이 뭔가 그런 클래식한 패턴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아서 그런 클래식한 느낌도 가지고 있으면서 굉장히 동시에 모던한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이 니트가 굉장히 저도 인상 깊었었거든요.
맞아요.
좀 bulky한 걸 입으면 뭔가 어깨나 이런 것도 체형도 좀 더 좋아 보이고 단점들을 좀 커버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바지 역시 SYSTEM HOMME 제품이고요. 약간 와이드 핏이에요.
네, 부츠컷처럼 이렇게 퍼지는 그런 실루엣인가요?
네, 밑단으로 갈수록 약간 좀 퍼지는 실루엣을 가진.
네. 요즘에 남자 tailoring에서 이런 팬츠들이 좀 유행하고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또 <laughs> 네.
모르셨구나. 네. 저도 무서운 사람 아니었습니다. 네. 아, 이 색깔도 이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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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화이트나 아이보리 컬러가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 컬러를 입으셔도 아, 이 블랙이랑도 잘 어울리고, 이 팬츠 컬러가 어, 정확히 어떤 색깔인가요?
네. 네.
네.
다크 그레이 컬러입니다.
다크 그레이 컬러 팬츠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다음 사랑이 착장.
이거는 이게 진짜 퍼가 아니잖아요. 페이크 퍼를 써서 좀 어떻게 보면 요즘에 좀 중요한 이슈이기도 한 그런 환경을 생각하는 그런 패션. 페이크 퍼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클래식하거나 좀 부담스러운 디자인이 아니라 trucker 재킷 디자인이어서 저는 이게 굉장히 캐주얼하면서도 고급스러운 패턴의 느낌을 갖고 있어서 좋은 겨울 아우터가 되지 않을까.
네. 제가 지었던 그 스타일 명칭은 한겨울 에코 패션룩, 에코룩, 지구 사랑하자룩. 치마도 페이크 레더 소재예요.
음, 아, 그렇군요. 네.
네, 단추가 포인트로 네, 있는 제품인데 이게 진짜 인기가 엄청 많았어요.
네네. 디자인적 요소로. 네네네. 네. Tone on tone 스타일이 굉장히 멋스러운 것 같고,
네,
시스템의 drawstring 재킷.
네, 시스템에 네, 캐시미어 오 퍼센트와 모 구십오 퍼센트 소재로 있습니다.
네. 아, 네네네.
중간에 보시면 스트링이 이렇게 허리에 있는데 조절을 하실 수 있어요.
음.
좀, 어, 더 루즈하게 하시고 싶으면 더 빼서 하시면 되고, 아니면 진짜 허리 라인을 좀 더 강조하고 싶다 해서 하시면은 더 스트링을 당겨서 하시면은 훨씬 멋스럽다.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이 코트에 입었던 니트 제품인데, 네, 사랑이가, 네, 네.
아, 네. 실제 드라마에서 이 코트와 같이 착용했던 니트. 여백이 있는 패턴을 쓴 것도 굉장히 새롭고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아요. 하겠습니다.
카멜 재킷은 TIME HOMME 제품이고요. 캐시미어 백 퍼센트 소재입니다.
아, 네네네.
이거 역시 되게 진짜 부드러워요. 막 약간 미끄러질 것 같은데 <laughs> 총 네 가지 컬러로 있는데, 어, 그레이랑 네이비랑 다크 그린 이렇게 세 가지가 더 있어요. 이 카멜 컬러 말고도 다 되게 인기가 모든 컬러가 많은, 네.
어, 네네네. 네. 네. 뒷모습도 한번 볼까요? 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겨울에 입기도 굉장히 좋은 자켓으로 보입니다.
네. 이너로 이제 입은 제품은 아까 네.
제가 입고 있는 것과 같은 other 컬러.
네, 맞아요.
네.
TIME HOMME 역시 TIME HOMME 제품이고
카멜 컬러 활용법 중에 하나는 이렇게 tone on tone으로 매치를 하면 고급스러우면서도 골랐을 때 뭐 실패할 확률이 적은 그런 스타일링으로 생각이 됩니다.
댓글에 막 댄디하다라고 댄디의 댄디 약간 이러시는데 역시 네.
네. 저 타임홈은 정말 댄디의 대명사죠. 네.
<laughs> 네.
네.
바지를 소개해드리자면 핏은 되게 달라 보이지만 같은 바지고 TIME HOMME 제품이고 울이 블렌드된
포켓 시작점부터 그 뒤로 쭉 밴딩이 이어져 있어서 굉장히 편하게 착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고, 저는 이게 카멜과 블랙은 진짜 실패가 없는 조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이거는 SYSTEM HOMME 제품이고요.
음.
캐시미어가 육 퍼센트 혼용된 제품입니다.
음.
어, 되게 잘생겼대요, 선배.
아유, 감사합니다.
네. 어, 워낙 많이 들으셔서 아마 좀 지겨우실 수도 있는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방송 중에.
<laughs> 네.
저도 무서운 사람 아니었습니다.
네.
네.
네, 에스제이에스제이의 더블 코트이고요.
음.
모 백 퍼센트 소재입니다.
어깨 라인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부드럽게 떨어지고 뒤쪽을 보시면 레글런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어깨 곡선이 굉장히 잘 살려있는 코트여서 젠틀하게 이렇게 입을 때도 좋지만 캐주얼하게 입을 때도 굉장히 좋을 수 있는 그런 코트로 보입니다.
네. 맞아요.
네.
안에 이너로는 시스템의 니트 제품이고,
같은 제품이군요. 네. 네크라인이 좀 넉넉하게 파져 있어서 셔츠를 입어도 좀 여유로워 보이는 그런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코디된 바지는 어디 거예요? 지금 설명해드립니다. SJSJ 제품이고요. 이렇게 슬릿이 있어가지고 이런 포인트가 뒤에 이제 포인트가 되는 팬츠입니다.
음, 음, 네네네.
넥으로 이렇게 좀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제품인데 캐시미어 팔십칠 퍼센트나 혼용되어 있는 코트입니다.
음, 눕혀서도 연출할 수 있는 제품인 거죠?
네, 맞아요.
음.
그리고 여기 이렇게 소매에 까란 네, 타임 로고를, 로고 문양을 낸 브로치가 이렇게 있어서 사실 이거가 이제 탈부착이 됐거든요.
아, 브로치 장식이. 음. 아, 네네네.
이거를 떼서 여기, 어, 카라 옆에 대셔도 훨씬 고급스럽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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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타임코트 예쁘다는 댓글이 올라오고 있는데, 소재가 워낙 좋아 보이고 컬러가 진짜 예뻐요.
네. 네.
이거는 화면으로 이 컬러가 다 보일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실제로 보면 컬러가 진짜 예뻐가지고 사고 싶은 마음이 들 수밖에 없는 그런 코트인 것 같아요.
스모크 블루. 네. 네. 저희 한섬이 소재 맛집이거든요.
네.
네, 저, 제 아우터는 타임의 헤링본 재킷이고요.
네.
네.
핑크랑 차콜 같은 컬러가 섞여서 이게 멀리서 보면 보라색처럼 보이는?
음, 뭐, 맞아요.
네. 컬러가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오버핏이고 딱 그레이, 카키, 그리고 세피아 베이지까지 해서 네 가지 있습니다.
네.
페이크 소재 trucker outer.
음, 굉장히 귀여운 아이템이었어요. 저도 지구사랑 룩, 구민지 에디터의 지구사랑 룩 지금 실현되고 있습니다.
되게
그리고 이 코트도 캐시미어가 좀 혼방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따뜻하더라고요.
네.
어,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핸썸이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